지화 명이계는 유순한 땅 아래로 유순한 불이 들어가는 모습인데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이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몰하는 모습입니다. 해가 지금 이제 땅 속으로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석양이 지고 중천에 떠있던 해는 어느덧 서산으로, 지금 서산으로 해서 이제 이 땅 밑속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어둠이, 그 빛나던 낮의 밝음은 빛을 잃고 이제 어둠이 몰려옵니다. 이 땅 속으로 이 해가 들어가는 이런 모습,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다음, 이 그림은 이제 베트콩의 이제 땅굴입니다. 땅굴. 월남전에서 미국이 그 전략 폭격기로 아무리 폭탄으로 이렇게 이제 그 월남군을 이제 폭격을 가해도 이 땅굴 속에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숨어 있었기 때문에 그 베트콩 이제 월남 이제 군인들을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이 땅 속에 이제 굴을 파서 이게 이제 불을 켜놨지 않습니까? 군데군데 이제 이 베트콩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 이런 것이 이제 지하명이계의 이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땅속에 굴을 파가지고 지금 불을 밝히고 숨어 있는 모습. 다음, 이제 이 사람은 월왕구천입니다. 월왕구천. 와신상담에서 <laughs> 오왕 부차와 이제 그 회계산 전투에서 이제 지는 바람에 지금 노예로 지금 이제 오나라에 자기 부인과 같이 부인도 마찬가지로 이제 노예가 돼가지고 오나라로 지금 끌려가는 모습입니다. 월왕구천이. 그러니까 월나라를 오나라에게 이제 뺏기고 <laughs> 지금 노예가 된 신세. 이제 이게 이제 위에 이것은 이제 빼앗긴 월나라. 그러니까 공계는 이제 빼앗긴 월나라에 해당하고, 이 리계 불에 해당하는 것은 이제 이 월왕구천.
월왕구천이 이제 여기 이제 육이에 해당하고, 나중에 이제 이 월왕구천을 이제 떠받들고 있는 민중 중에서 아주 잘생긴 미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월왕구천이 민계를 써서 서시라는 이제 그 민을 써서 오왕 부차를 이제 홀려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오나라를 멸망하게 하는데, 이 민중이 하던 초구, 그 다음에 구삼은 이제 문종이라는 아주 이제 뛰어난 그 청년가가 있었습니다. 그 문종이 이제 7가지 계책을 내어서 이제 그 월왕 이제 구천이 오왕 부차에게 이제 복수할 수 있는 그 계책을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복수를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제 지화 명의계에서는 그 밝음을 상한다는 이제 그런 이미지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월왕 구천이 이제 이렇게 노예가 되는 이런 모습. 그 다음에 해가 이제 일몰에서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 베트콩들이 미국의 폭격을 이제 피해서 땅굴에 이제 숨어 있는 이 이제 그런 모습, 그런 모습에서 이제 밝음을 상한다, 그런 뜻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 지화명이계에 대해서 산천인이 주역 열쇠 본문에 아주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명의는 밝은 것이 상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지화명이계의 모습은 유순한 땅 아래에 유순한 불이 붙어있는 모습인데, 마치 월왕구천이 오왕부차에게 항복하면서 자신은 말을 모는 노예로 전락하고 월나라 미녀 서시를 상납하고 문종을 시켜 백비에게 100만 금을 뇌물로 주고서야 목숨을 부지하는 모습이 연상되며, 월왕구천이 유순한 어민 육이라면 미녀 서시와 문종은 강건함의 귀한 양인 초구와 구삼에 해당하고, 나라 잃은 월나라 조정은 유순한 어미 무리에 해당하는데, 서시와 문종처럼 강건함의 귀한 양인 초구와 구삼이 계의 주인공처럼 돋보이며, 그러니까 월왕구천을 돕는 그 서시라는 미녀, 그 다음에 문종이라는 이 뛰어난 그 이제 그 참모가 7가지 계책을 내놓습니다. 그 오나라를 멸망시킬 수 있는 이러한 초구와 구삼이 이제 지화명이계의 이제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화명이계의 모습에서 밝은 것이 상하는 것을 의미하는 명이라는 명칭이 놓은 것으로 보인다. 밝은 것이 상한다. 밝은 것이 그 빛남을 잃는다. 하여튼 이런 명이라는 뜻이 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러한 지화명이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는 무엇일까요?
월왕구천이 노예로 전락한 왕에서 <laughs> 노예로 전락해서 지금 끌려가는 이러한 상황. 베트콩이 미군의 그 폭격에 이제 피해서 그 땅굴을 파고서 그 땅굴에 불 켜고 숨어 있는 모습. 하여튼 이러한 지화명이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 괘사에서 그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괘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괘사원문. 명의는 이간정하니라. 이간정하답니다. 무슨 말이냐? 명의는 어려운 시기에 곧게 하면 이로우니라. 어려운 시기에는 이제 곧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아야 된다. 참고 <laughs> 견뎌야 됩니다. 올바르게. 다음. 산천인이 그 괘사를 자세하게 설명해 놨는데 요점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화명이계에서는 명의, 밝음이 빛을 잃는 명의에 대해서 그것을 이제 주제로 하고 있으며, 이러한 지화명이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를 괘사에서는 명의 이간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역 열쇠 본문 중에서 다음 이제 지화명이계의 주인공효를 이제 살펴보면, 이 무지몽매한 엄의 무리들 속에서 강건하며 귀한 양인 이 초구와 구삼이 이제 돋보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에서 먼저 이제 초구는 이제 와신상담에서는 이제 서시에 해당하는데, 이 민중급에 해당하는 이제 이 초구의 그 명이 빛을 잃는다는 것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초구는 명의 우부의 숙이기니 군자 우행에 삼일불식하며 유유왕의 주인이 유언이로다. 무슨 말이냐? 초구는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에 날다가 그 날개를 늘어뜨리니 군자가 행함에 사흘을 먹지 아니해요. 사흘을 굶는답니다. <laughs> 나아가는 것에 대하여 주인에게서 이런저런 말이 있다. 그러니까 서시가 이제 오나라 왕에게 이제 이렇게 상납돼, 그러니까 미녀로서 이렇게 상납될 때, 뭐 그 월나라 내에서는 이런저런 말이 많았습니다. 아니 우리 월나라가 어찌 저렇게 미녀를 오나라 왕에게 저렇게 바쳐야 될 그런 처지가 됐냐면서 하여튼 이런저런 말이 많았습니다. 그 말라카의 정의정법으로 한번 살펴보면, 초구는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또 응하는 또 자기 짝이 있습니다. 이 유사가 자기 짝입니다. 자기 자리고 그 다음에 자기 짝이 있으니까 뭐 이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아가는데 그렇지만 이제 조금 이제 방해를 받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양이니까 이제 일단은 이제 그 유기의 이제 좀 방해를 좀 받고요. 그러니까 이 유기는 이제 그 월왕구천인데 월왕구천이 고민을 합니다. 아니, 우리나라의 미녀인 서씨를 왕에게 바쳐야 되냐 하면서 뭐 그렇게 이제 고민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종도 이제 이 미인계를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많은 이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이니까 산천인이 또 자세하게 또 설명해 놨습니다. 여기서 명의 우비는 밝음이 상하는 때에 비행하는 것을 의미한다. 전체기에서 강건함이 귀한 양인 초구는 하부의 맨 밑자리에 올바로 앉아 유기를 태우고 또한 상부의 모미한 엄대를 깨우치는 어렵고 귀한 선생님의 역할을 맡고 있으며, 초구는 상부에 적응하는 자기 짝인 육사가 있는데 주변의 간섭으로 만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나아가는 것에 대하여 주인에게서 이런저런 말이 있다는 상기의 효사로 알 수 있으며, 또한 초구는 괘사에서 언급하였던 명의 이간정하는 그 주인공이면서 지화명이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주역열쇠 본문 중에서. 네. 초구는 이제 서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다음 주인공은 이제 구삼. 구삼은 이제 문종, 이제 도지사급인데 도지사급 레벨에서 그 명의가 뭔지 보겠습니다. 구삼은 명의 우남수하여 덕기 대수나 불가정이니라, 불가질이니라. 무슨 말이냐? 구삼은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에 남쪽으로 사냥해서 그 우두머리를 잡았으나 급히 곱게 할 수는 없으리라. 정의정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삼은 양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자기의 자리고, 상부에는 또 응하는 자기의 짝에는 이제 상륙이 있습니다. 그 자기의 자리고 또 자기의 짝도 있으니까 뭐 이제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자기 짝도 있고, 예. 그렇지만 이제 여기 이제 구이가 이제 유기의 이제 영향이 있어서 좀 나아가는데, 예, 상부의 자기 짝을 만나는 데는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 우두머리를 잡아서나 급히 곱게 할 수는 없다. 예. 예, 주인공이니까 산천인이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서 명의 우남수는 밝음이 상하는 때에 남쪽에서 사냥하는 것을 의미하고, 전체 계에서 강건하며 귀한 양인 구삼은 하부의 맨 윗자리에 올바로 앉아 자신을 받들고 있는 유기와 자신이 태우고 있는 상부의 목매한 엄들을 깨우치는 귀한 선생님의 역할을 맡고 있으며, 구삼은 상부에 적응하는 자기의 짝인 상육을 사냥가서 만나지만 깨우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상기의 효사로 알 수 있으며, 또한 구삼은 괘사에서 언급하였던 명의 이간정하는 그 주인공이면서 지하명이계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산천이 봤을 때 이제 이 구삼이 문종 그러니까 월왕구천의 이제 그 척사에 있던 이제 문종이라면, 이 상육은 그 백비, 이제 오나라의 이제 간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백비에게 이제 뇌물을 주고서 이제 월왕구천이 목숨을 이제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제 문종이 이제 그 백비하고 이제 만난다는 거 이제 그런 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주인공 이외의 이제 효를 이제 살펴보면 유기는 이제 무관급 레벨인데, 무관급 레벨에서의 명이 빛을 잃는다는 것이 뭔지 보겠습니다. 이제 그 와신상담에서 <laughs> 유기는 이제 그 월왕구천 노예로 이제 노예 신세로 전락하는 이제 월왕구천을 볼 수 있습니다. 유기는 명의의 이후 자곤이 용정마장하면 길하리라. 무슨 말이냐? 유기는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에 왼다리를 상함이니 구원하는 말이 건장하면 길하리라. 예, 무슨 말이냐? 그 이제 상징을 살펴보면 상활 유기지기는 순이 측량이시라. 그러니까 유기지기는 유순함으로 준칙을 삼기 때문이라. 정의정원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유기는 이제 엄으로서 올바른 이제 자기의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고 상부에는 응하는 자기의 짝이 없습니다. 예. 예, 자기 짝이 이제 없고, 그래서 이제 하부에만 놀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유기는 가운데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올바른 자기의 자리고, 다만 이제 자기의 짝이 없어서 이제 공공하게 이제 하부에만 이제 머무르게 되고, 그렇지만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초구가 이제 위에서 태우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유기는 구삼을 이제 받들고 있습니다. 월왕구천으로 본다면 이제 문종이 자기 신하지만 이제 그 양으로서 이제 선생님 같은 이제 그런 존재입니다. 예. 그 문종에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의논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의논도 하면서 이제 그 문종의 이제 좋은 이제 아이디어, 의견을 이제 채택을 해서 이제 난관을 이제 타개해 나갑니다. 하여튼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에 왼다리를 상함이니, 그러니까 왼다리를 상했다는 것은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는 그런 걸 의미하고요. 구원하는 말이 건장하는 길하다. 구원하는 말이 두 마리, 초구와 구삼이 구원하는 말입니다. 다음.
이제 육사는 이제 문관급 레벨인데, 문관급 레벨에서 이제 밝음을 상한다는 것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육사는 이부자복하여 행명이지심하여 우출문정이로다. 무슨 말이냐? 육사는 왼쪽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clears throat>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의 마음가짐을 얻어서 뜰의 문에서 밖으로 나갔다. 예. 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활 이부자복은 핵심뭐야라. 무슨 말이냐? 이부자복은 마음과 뜻을 얻는 것이다. 마음과 뜻을 얻었답니다. 예. 정의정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육사는 엄으로서 이제 올바른 자기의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의 자리고, 하부에는 응하는 자기의 자리인 초구가 있습니다. 예. 자기의 자리고 자기 짝도 있고, 그래서 이제 좋은 자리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주인 주변에 관습이 많아서 좀 만나는 것은 좀 어렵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예. 구이도 육이도 있고 그 다음에 구삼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당장에 이제 그 만나는데 조금 어려움이 많다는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뜻을 얻는다는 것은 뭐냐면 올바른 자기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자기 짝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유고. 유고는 이제 제왕급인데, 제왕급에서 명이 <laughs> 밝음을 상한다는 것이 뭔지 보겠습니다. 유고는 기자 지명이니 이정하니라. 유고는 기자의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이니 바르게 하는 것이 이론이라. 네, 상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전, 기자 지정은 명불가시냐라. 기자의 발음이란 것은 밝음의 명맥은 끊어 거치게 할 수 없는 것이야. 예. 이제 여기서 이제 기자가 누구냐면 이제 기자는 이제 그 이런 고사가 있었습니다. 그 중국에서 이제 그 왕이 이제 그야말로 이제 잔인무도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제 충신들이 그 왕에게 제발 <laughs> 임금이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죽이고, 그다음에 이 정사를 돌보지 않고, 그러니까 그 주지육림에서 그렇게 이제 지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막 그 이제 간언을 하면 간언하는 그 충신의 그 심장을 도려내고, 또 그래도 또 간언을 하면 그 간언하는 사람의 그 혀를 잘라내고, 온갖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충신을 다 죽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기자도 이제 그 왕의 신하였는데, 이 기자는 이제 간언을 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laughs> 미친 척 처음에는 이제 올바른 말을 했는데 이제 왕이 이제 그 말을 안 들으니까 기자는 이제 그 미친 척하고 그래서 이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기자의 그 고사를 예를 들어서 기자의 밝음이 상처 입는 시기다.
예. 임금이 너무 이제 잔악무도하면 신하는 그 자기 뛰어남을 숨길 수밖에 없습니다. 미친 척하면서. 예. 이 유고에서 이제 정의정법으로 살펴보면 유고는 엄으로서 올바른 자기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응하는 자기의 짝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운데 이제 중요한 그 제왕이라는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리도 아니고 자기 짝도 없고, 그래서 이제 아주 약간 공공한 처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이제 상륙. 이제 상륙은 이제 월류급인데, 월류급에서 이제 명의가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상륙은 불명하여 해니 초동우천하고 후입우지로다. 무슨 말이냐? 상륙은 밝지 아니하여 어두우니 처음에는 하늘에 오르고 나중에는 땅에 들어가도다. 나중에는 땅에 들어가다. 상진을 살펴보면 상활 초동우천은 조사궁야요, 후입우지는 실칭야라. 무슨 말이냐? 초동우천은 사방의 나라를 밝게 비추는 것이요, 후임우지는 법칙을 잃는 것이라. 좀 안 좋네요, 이거. 정의정법을 살펴보면 이제 이 상륙은 엄으로서 이제 올바른 자기 자리입니다. 올바른 자기 자리고, 그 다음에 하부에는 응하는 이제 자기의 짝도 있습니다. 자기 짝이 이제 이 상구가 응하는 이제 자기 짝입니다. 자기 짝인데, 뭐 자기의 자리고 자기 짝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제 이 자기 짝을 만나는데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제 상구는 이제 이 만나러 가려고 하면 주변에 이 구이가 이제 지금 이제 조금 이제 간섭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만나러 가려면 이 주변에 이 엄들이 이제 조금 이제 이 양이 만나러 가는 것을 이제 간섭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륙은 이제 올바른 자기의 자리지만 짝을 맞는데 이제 곤란을 겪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늘에 오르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올바른 자리니까 하늘에 오르고, 나중에는 이제 땅에 들어간다. 나중에는 이제 뭐 이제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짝을 맞는데 곤란을 겪기 때문에. 네, 다음. 이상으로 이제 지화 명의계를 이제 요약을 하면, 명의는 이제 밝은 것이 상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귀한 양인 초구와 구삼이 지화 명의계의 주인공 역할을 하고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지화 명의계의 시절에 딱 맞는 처세를 괘사에서는 명의 이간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명의의 시절에는 고덤이 좋다.
그리고 주인공 효인 이제 초구와 구삼을 효사에서는 초구는 명의우비에 수기이기니 군자우행에 삼일불식하여 유왕의 주인이 유언이로다. 이 초구는 이제 서신데 3일을 굶다가 그 다음에 <laughs> 오왕부차에게 가려고 하니까 월나라에서 이런저런 소문이 난다. 예. 구삼은 뭐냐? 구삼은 명의 우남수의 덕기대수나 불가절정이다. 그래서 구삼은 이제 문종에 해당하는데 그 월왕구천에 비록 이제 7가지 계책을 벌였지만 결국에 이제 이 문종은 이제 월왕구천의 이제 의심을 사서 결국에는 이제 토사구팽 당하고 맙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천수성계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역 열쇠 구독, 좋아요 이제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